짠! 니키 촬영팀 출발하겠습니다. 부산에서 양산까지 가는 길이 은근히 드라이브 코스예요. 몇 년 전에 낮에 출발했을 때는 많이 막혔었는데 아침 일찍 출발하니까 차량 정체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양산 원동에 왔습니다. 다음 주면 양산 원동 매화 축제인데 그 전주에 와서 매화 개화 상태도 좀 확인하고 미나리 삼겹살도 먹고 포토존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동역에 나와서 이쪽으로 가시면 순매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원동 매화마을입니다.
곧 주말장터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주말장터 주차장에 도착하였습니다. 현재 기온은 2도, 3도 정도 되는데 산속이라서 그런지 더 춥네요. 손도 많이 시렵고. 주차장에서 원동역까지 대략 5분 정도 걸렸습니다.
니키씨?
<laughs>
그건 잘 지내셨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난 괜찮아. 잘 지냈지.
<laughs> 아이고야, 뻥튀기도 판대. 아, 여기가 순매원입니다. 순매원이고, 아, 저쪽 홍매화가 조금 펴있네. 근데 아직 전체적으로는 개화가 아직 덜 된 상황인 것 같아. 일단 이쪽으로 통해서 순매원을 한번 내려가 봅시다. 거의 안 폈다 아직. 이거 원동 축제 기간이 이틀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그 기간에도 만개하진 않을 것 같다.
어.
아마 다음 주 주말이랑 다다음 주 주말 사이에 오면 가장 좋을 것 같긴 하다. 얘네들이 근데 생김새가 벚꽃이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여기 보면 얘네들은 꽃대가 낮아요. 벚꽃 같은 경우는 한 이 정도는 길어.
어.
그러니까 생김새는 비슷해도 벚꽃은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다 이거지.
아이고 누렁이들.
아, 귀엽다. 아니 저기요.
자,
저 검은 개가 일을 잘합니까? <laughs> 누런 개가 일을 잘합니까?
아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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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여기가 그 유명한 매화 나무 밑에서 먹는 파전과 동동주.
예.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아, 개방 기간이 따로 있네. 3월 1일부터 25일까지.
합수 하나, 하나. 오케이.
아따, 오뎅 고놈 참 맛있겠다.
와, 오뎅 얼마? 오뎅은
네, 자, 파전 퀄리티 한번 봅시다. 합석 안 되나? 아이고야.
야, 이건 뭐? 야. <laughs> 뭐, 아이고, 야, 잠깐만, 체하지 마라. <laughs> 왜 아이비네.
아이고, 여기 동생 생각해주는 건 형님밖에 없다.
맞다.
<laughs> 그 매화이 목에 걸렸다. <laughs> 막걸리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에라이씨. 이모들 뭐라 하는 거 아이가?
아, 파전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떡볶이를 또 시켰어. 여기 원동에 와가지고 매화를 보는 것도 좋기는 한데 진짜 순매화 와가지고 지금 꽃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먹는 것만으로도 진짜 충분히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도 한잔하고.
이씨 뭐가 이거? 어이씨. 이 뭐고 이거? 이 새똥 맞아, 새똥. 환장하겠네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이 뭐고 이거?
야, 이거 먹어. 야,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왜 이래? <laughs>
아이고 맛있겠네. 못 찍나 못 찍어.
여기 자리 있습니다. 일로 있어.
아, 네.
아이고, 꽃 밑에 딱 좋다. 철 옆에.
네, 빈 그릇 없는 거.
잘 먹었습니다.
문화시민이네. 아.
좀 잠시 띄워줘봐요. 어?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따, 이게 포토존 봐라. 진짜 내가 포토존 알려줄게. 가봅시다.
야. 오전에 안 피었다가 오후 되니까 피네. 그런 거 같지 않나? 오전에 안 피었다가.
아이고, 이거 뭐 매화 터널이네. 여기 기차길 옆에 다 이게 원동마을입니다.
아까는 주차 자리가 조금씩 있었었는데 주차 자리가 하나도 없네 이제 확실히.
가보시다.
지금 그래, 내가 들어갔을 때 맞다.
아, 드론 봐라, 드론. 형님, 드론. 야, 원동 드론 다르네. 드론, 드론. 아, 드론, 드론.
야! 밥 먹는데 <laughs> 패러글라이딩 소리 안 나게 해라! <laughs>